2026년의 대한민국은 영하 50도를 오르내리는 혹독한 빙하기가 경제를 덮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숨통을 조여오는 높은 이자율은 좀처럼 내려올 기미를 보이지 않고 매일 마주하는 물가는 이미 상식의 선을 넘어선 지 오래죠. 마트에 갈 때마다 한숨이 절로 나오고 고정지출은 매달 어깨를 짓누르는 돌덩이처럼 느껴지는 나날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이 추운 현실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열차에 몸을 실었습니다. 하지만 열차 안의 모든 승객이 과연 같은 대우를 받는 것은 아닐 겁니다. 어떤 이는 따뜻하고 안락한 좌석에 앉아 있을 테고 또 어떤 이는 차가운 바닥에 웅크린 차에 불안한 밤을 지새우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 당신이 앉아있는 이 자리, 이 칸은 과연 앞으로도 당신의 미래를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는 이 거대한 열차의 잔인하고도 현실적인 계급도를 하나하나 밝혀볼까 합니다. 차가운 금속음과 함께 열차의 단면도가 서서히 모습을 드러냅니다. 어둠 속에 잠겨있던 가장 뒤편의 꼬리칸에 희미한 불빛이 들어오고 이어서 그보다 조금 나은 듯 보이는 일반칸, 그리고 여유로움이 느껴지는 상류칸, 마지막으로 열차 전체를 움직이는 심장부, 엔진칸까지 각 칸의 실체가 조명과 함께 선명하게 드러나죠. 과연 당신의 자리는 이 열차의 어느 칸에 자리하고 있을까요? 혹시 모를 불안감 속에서 우리는 오늘 그 진실을 마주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럼 가장 먼저 열차의 맨 뒤편, 차가운 바람이 새어 들어오는 듯한 꼬리칸부터 들여다볼까요? 이곳은 순자산이 1억 원에도 미치지 못하고 심지어 전체 자산 대비 부채 비율이 70%를 훌쩍 넘는 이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이곳은 그야말로 생존의 마지막 보루, 서바이벌 존이라고 부를 수 있겠죠. 꼬리칸의 풍경은 참으로 안쓰럽습니다. 해가 뜨고 질 때까지 12시간 넘게 몸을 혹사하며 고된 노동을 이어가도 손에 쥐는 것은 고작 다음 달 이자와 월세를 간신히 메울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요. 아침부터 밤까지 온몸이 부서져라 일하지만 통장 잔고는 언제나 제자리 걸음이고 미래를 위한 저축은 꿈도 꾸기 어려운 현실입니다. 마치 끊임없이 돌아가는 쳇바퀴에 갇힌 채 앞으로 나아가려 발버둥 치는 것만 같습니다. 게다가 2026년 이곳의 삶은 더욱 위태로워졌습니다. 인공지능 배달 로봇이 거리를 누비고 무인 시스템이 상점 곳곳을 차지하면서 그나마 의지했던 단순 노동 일자리마저 빠르게 사라지고 있기 때문이죠. 사람의 손길이 필요 없어진 자리에 기계가 대신 들어서고 기술의 발전이 오히려 생존을 위협하는 아이러니한 현실이 이곳 꼬리칸에서는 고스란히 펼쳐지고 있습니다. 일자리를 잃을까 노심초사하며 또 다른 생계수단을 찾아 헤매는 이들의 불안감은 그 어느 때보다 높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삶이 나아지지 않고 오히려 뒤처지는 듯한 기분을 느끼는 곳, 그곳이 바로 이 꼬리칸인 겁니다. 이곳에서는 성실함이라는 미덕이 더 이상 성공으로 가는 열쇠가 아닙니다.
그저 지금의 고통스러운 현실을 간신히 유지하기 위한 최소한의 발버둥일 뿐이죠. 숨막히는 현실 속에서 내일의 희망을 찾기란 정말 쉽지 않은 일입니다. 과연 이곳의 승객들은 이 차가운 열차 안에서 언제까지 버텨낼 수 있을까요? 다음 칸으로의 이동은 과연 가능할까요? 이 꼬리칸의 고통스러운 현실에서 벗어나 다음 칸으로 이동하는 일, 과연 가능할까요? 어쩌면 많은 분들이 스스로는 적어도 꼬리칸은 아닐 거라 생각하실 겁니다. 바로 이곳, 우리가 흔히 중산층이라 부르는 일반 칸에 몸을 싣고 계실 테니까요. 겉으로 보기엔 제법 평범하고 안정적인 삶을 영위하는 듯 보이지만 이곳의 승객들은 마치 얇은 얼음판 위를 걷는 것처럼 예상치 못한 위험에 직면해 있죠. 일반 칸의 기준은 순자산 5억 원에서 12억 원 사이로 주로 수도권의 자가 주택 한 채를 보유한 분들이 해당됩니다. 이분들은 대개 안정적인 직장을 가진 가장이자 직장인으로 보이죠. 하지만 사실 이들의 자산 대부분, 무려 90%에 달하는 부분이 부동산이라는 거대한 덩어리에 묶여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현금 흐름이 막힌, 즉 유동성이 매우 낮은 자산에 모든 것이 걸려있는 형국입니다. 집값은 좀처럼 오르지 않거나 심지어 정체되어 있는데 매달 꼬박꼬박 내야 하는 보유세와 대출 원리금 상환액은 마치 족쇄처럼 이들의 목을 조여오고 있습니다. 은행 잔고는 점점 줄어들고 갑작스러운 위기라도 닥치면 속수무책으로 무너질 수밖에 없는 구조인 겁니다. 대한민국 전체 가구의 약 40%가 바로 이 일반 칸에 탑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2026년 현재 이들 중 절반에 가까운 이들이 하우스푸어라는 이름으로 기내 꼬리칸으로 밀려날 위기에 처해 있다는 충격적인 통계가 발표되었죠. 그저 내 집을 가지고 있다는 이유만으로 사실상 현금 흐름은 파탄나고 빚더미에 앉게 되는 비극적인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일반칸 승객들의 가장 큰 비극은 어쩌면 스스로를 상류칸에 속한 사람이라고 착각하는 데서 시작될지도 모릅니다. 과거의 영광에 사로잡혀 과도한 소비 습관을 고치지 못하고 여전히 남들처럼 살아가려 애쓰는 거죠. 하지만 이 차가운 경제 열차 안에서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지 못한다면 다음 역에서 내리는 곳은 분명 꼬리칸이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열차는 쉼없이 앞으로 나아가고 이제 우리는 또 다른 칸의 문을 열어볼 차례입니다. 앞선 두 칸과는 확연히 다른 풍경이 펼쳐지는 곳, 바로 상류칸입니다. 이곳은 경제적 자유를 넘어선 경제적 요새를 단단히 구축한 이들이 머무는 공간이죠. 순자산 30억 원에서 70억 원 사이, 그리고 매달 가처분 소득이 2천만 원 이상인 이들이 이곳의 승객들입니다. 이들은 단순히 부유한 것을 넘어 자신들의 자산을 매우 영리하고 전략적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상류칸의 사람들은 원화 자산에만 맹목적으로 투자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달러를 비롯한 외화자산, 세계 경제의 심장인 미국 주식, 그리고 위기 속에서 더욱 빛을 발하는 금과 같은 안전자산에 분산 투자하여 위험을 최소화하고 있죠. 또한 핵심 상업지구에 위치한 빌딩처럼 꾸준히 현금 흐름을 창출하는 부동산 자산도 포트폴리오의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이들에게 불황은 더 이상 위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자산을 더욱 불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로 여겨지죠. 고금리가 일반칸 승객들에게는 고통스러운 이자 부담이지만 상류칸의 이들에게는 이자 수익이라는 달콤한 축복을 안겨주는 원천이 됩니다. 자신들이 보유한 현금과 자산으로 이들은 일반칸에서 어쩔 수 없이 쏟아져 나오는 급매물들을 마치 사냥꾼처럼 예리하게 포착하여 사들이고 있습니다. 붕괴하는 중산층의 자산을 흡수하며 자신들의 부를 더욱 견고하게 다지는 것이죠. 상류칸의 승객들은 더 이상 노동을 통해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시스템이 스스로 돈을 벌어들이는 방법을 깨달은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자신만의 견고한 자산 엔진을 만들어 놓고 그 엔진이 쉼없이 돌아가며 부를 창출하도록 설계했습니다. 열차의 바깥에서 들려오는 차가운 바람소리나 꼬리칸의 고통스러운 비명소리가 이곳까지는 미치지 못합니다. 마치 방음이 완벽하게 된 VIP룸처럼 고요하고 평화로운 자신들만의 세계를 구축하고 살아가는 곳, 그곳이 바로 이 상류칸인 겁니다. 하지만 이 상류칸조차 열차의 진정한 심장부, 바로 엔진칸 앞에서는 잠시 멈춰 서야만 하는 곳이죠. 열차의 속도와 방향, 그리고 이 모든 여정의 목적지까지 결정하는 이들, 그들이 바로 엔진칸의 설계자들입니다. 2026년 이곳에는 순자산 100억 원 이상을 보유한 초자산가들과 기업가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부를 축적하는 것을 넘어 부의 흐름과 사회 전체의 시스템을 직접 설계하고 통제하는 사람들입니다. 엔진칸의 승객들은 열차의 가장 핵심적인 동력원, 즉 AI 기술과 에너지 인프라를 독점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의 삶을 움직이는 거대한 두 축을 자신들의 손아귀에 쥐고 있는 셈이죠. 바깥 세상이 아무리 경기 침체로 신음해도 이들에게는 그저 부의 재편이라는 거대한 판이 다시 깔리는 순간일 뿐입니다. 마치 거대한 바다가 휘몰아칠 때 작은 배들은 파도에 휩쓸리지만 거대한 유조선은 오히려 그 파도를 타고 더 멀리 나아가는 것처럼 말이죠. 이곳에 있는 상 1%의 사람들은 대한민국 전체 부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일반칸이나 꼬리칸의 승객들에게 인플레이션이 가혹한 현실이자 삶의 질을 갉아먹는 고통이라면 엔진칸의 이들에게는 그저 숫자의 변동에 불과합니다. 오히려 그들의 실질적인 삶의 질은 더욱 상승하는 기현상을 보입니다.
화폐 가치가 떨어질수록 그들이 소유한 실물 자산과 핵심 기술의 가치는 상대적으로 더욱 빛을 발하게 되는 이치와 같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인간의 노동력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이미 자본과 최첨단 기술만으로 영원히 멈추지 않는 자신들만의 엔진을 돌리는 방법을 완벽하게 터득한 것이죠. 마치 스스로 움직이는 거대한 기계 장치를 만들어 놓고 그 장치가 끊임없이 부를 생산하도록 설계해 둔 것과 같습니다. 이들은 열차의 가장 깊숙한 곳에서 차가운 빙하기를 뚫고 나아가는 이 거대한 열차의 항로를 직접 결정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냉혹한 경제 설국 열차 속에서 어떻게 생존하며 닥쳐올 미래를 대비하여 과연 어떤 현명한 선택을 내려야 할까요? 가장 먼저 자신의 자산 체질을 근본적으로 개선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단순히 노동을 통해 버는 소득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그 노동소득을 자본소득으로 전환하려는 작은 시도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매달 일정 금액을 꾸준히 투자하여 자산이 스스로 일하게 만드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죠. 씨앗을 심고 물을 주어 나무를 키우듯 꾸준한 노력이 결국 튼튼한 자산의 숲을 이룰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열차의 구조를 정확히 이해하기 위한 공부의 방향을 재설정해야 합니다. 단순히 눈앞의 정보에만 매달리는 것이 아니라 이 열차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즉 거시 경제의 흐름과 세금 제도의 변화, 그리고 미래를 이끌어갈 기술 변화의 방향을 심도 있게 탐구해야 합니다. 마치 열차의 설계도를 읽듯이 시스템의 원리를 파악하는 것이죠. 이러한 지식은 어둠 속에서 길을 잃지 않게 해주는 나침반과 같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생존 전략을 새롭게 짜야 합니다. 일반칸에서 겪는 불필요한 허례허식을 과감히 버리고 상류칸의 사람들이 어떤 방식으로 자산을 관리하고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지 그 원칙을 면밀히 관찰하고 벤치마킹해야 합니다. 그들의 자산은 단순히 많은 돈이 아니라 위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방어막이자 끊임없이 부를 증식시키는 도구라는 점을 이해해야 합니다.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미래를 위한 투자를 최우선으로 삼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지금 당신의 손에 들린 티켓을 다시 한번 자세히 보십시오. 그리고 이 중요한 기로에서 당신은 어떤 결단을 내릴 것인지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합니다. 꼬리칸에서 차가운 현실을 그저 버텨낼 것입니까? 아니면 용기를 내어 앞 칸으로 향하는 문을 열어볼 것입니까? 이 열차 안에서 당신의 미래를 결정할 중대한 선택, 그것은 오직 당신의 몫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